네, 고객님. 예, 안녕하세요. 예, 제네시스 DH요. 그 24만짜리 보신 거죠? 고객님, 어떡하죠? 그 차량 판매가 완료됐고요. 안 그래도 그 차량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그것보다는 가격이 좀 더 나가지만은 진짜 엔진 상태랑 미션 상태, 그리고 하체 상태, 그리고 외관 상태, 내관 상태 너무 훌륭한 차량을 저희가 지금 막 촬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 와, 그렇죠. 1000만원대의 제네시스 DH 2016년식이거든요. 이 차량 너무 끝내줍니다. 제가 곧 소개를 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영상으로 업로드 될 테니까요. 예, 그러면 한번 제가 영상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엄청난 차량을 또 한 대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 제네시스 DH 저 24만짜리 차량 있잖아요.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전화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비슷한 차량, 그게 일찍 출고가 돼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화 오셔가지고 문의가 너무 쇄도해가지고 또 비슷한 차량으로 비슷한 가격대에 차량 또 없냐 하시는 분이 너무 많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차량 빨리 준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차량 그 차량보다도 오일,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내관 상태, 외관 상태 다 훌륭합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짜잔! 이 차량 2016년식이고요. 제네시스 DH AWD 4륜구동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너무 좋거든요, 지금. 제가 시험주행도 다 해보고 해봤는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왜 제가 이 차가 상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제 매입하러 많이 다니잖아요. 매입하러 다녔을 때 보시면 이 람다 엔진 자체가 냉간시에 시동을 걸면 새소리가 좀 많이 나요. 딱 하고. 근데 이 차량 그런 소리가 전혀 없어요. 엔진 상태가 너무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이 오일 교환이라든지 소모품 교환 잘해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도 차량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예열과 후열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와, 그래서 진짜로 초기에 냉간시에 시동을 걸었을 때 상태가 너무 좋아요. 뭐 이런 차량 찾으시는 분 꼭 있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된 차량, 상태 따봉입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 유리 상태도 좋아요. 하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상태는 너무 우수한데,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1인 신조 차량이거든요. 1인 신조 차량인데 장거리 주행을 좀 많이 하셨나 봐요. 약간의 뭐 깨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살짝의 돌자국이 있어서 살짝 기스가 있는 부분이 몇 개 있습니다. 이거는 사진은 첨부를 해드릴 거고요. 후드 부분에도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살짝살짝의 돌방은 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돌방 팍 찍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진짜 살짝살짝 있다라는 거, 사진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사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라이트 상태도 너무 깨끗한 상태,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우, 다 깨끗해요. 요 반대쪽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세월에 16년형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5년 12월에 출고가 됐고요. 지금 보시면 뭐 세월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외관상 뭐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측면에 가서, 운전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제가 이 차량 칭찬을 하고 싶은 점이 뭐냐면, 전차주님이 관리를 잘했다라는 증거, 그리고 애지중지했다라는 증거, 이런 부분에서 타이어에서 나오거든요. 요 타이어 보시면 미쉐린 타이어에 프라이머시 타이어가 들어갔어요. 이게 접지력도 좋지만 소음도 엄청 적게 나는 타이어거든요. 좋은 타이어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80에서 80%에서 90% 정도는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어를 교환하시고 타시는 분들 보시면은 이 차량이 갑작스럽게 이제 판매가 이루어진 거지, 이거를 어딜 수리해야 돼가지고 문제가 생겨서 판 차량이 아니라는 거, 이런 유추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타이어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휠 기스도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살짝 살짝의 주차 기스는 남아 있다라는 거 고지를 해드리고 싶고요. 이 휠 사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외관 상태는 설명드리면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크게 문콕이라든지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 운전석 쪽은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밑에 쪽에 하단부에 사이드 실 쪽으로는 살짝살짝의 생활 기스는 있다라는 거 고지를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사이드 미러 쪽에도 뭐 큰 기스는 없지만 그래도 생활의 흔적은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또 설명드려야 되겠죠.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지금 보시면은 한 80%, 70, 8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 상태는 저희가 사진을 첨부를 하겠습니다. 약간의 생활의 기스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뭐 대형차 사다 보면은 요게 18인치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뭐 이런 것도 교환을 하려면 20만원 넘어가요. 이거 사시면은 소모품 중에 제일 비싼 타이어 교환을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제가 전에 올렸던 차보다는 <laughs> 전 고객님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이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타이어만 해도 그냥 약 잡아도 한 돈 100만 원 들어가니까요. 대략적으로 뭐 그보다 조금 뭐 저가 타이어를 쓴다면 낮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썬팅 상태도 너무 좋고요. 차는 진짜 따봉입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자, 이제 후면부에 왔고요. 와우. 언제나 봐도 이 제네시스의 뒤태는 너무 이쁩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C pillar 라인이 쿠페형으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뒤태는 진짜 따봉입니다. 누가 이 차량을 1000만원대 초반에 <laughs> 금액을 주고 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뭐 물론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너무 훌륭해요. 지금까지는 훌륭하기 때문에 1000만원에 이 차량 제가 구매하신다 그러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Good choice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리어 램프 쪽 보시면 깨끗해요. 뭐 생활기스, 뭐 제가 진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거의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도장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범퍼 쪽 라인으로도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고 지금 이쪽 보조석 쪽 리어 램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차량 또 칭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엔진 시동을 걸고 이제 뒤쪽에서 이제 연소되는 걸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은 물기운이, 습기가 찬 뭐라 그럴까, 연소된 물질이 나오잖아요. 연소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물방울이 맺힌다라는 거, 예, 고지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또 트렁크 상태가 너무 끝내줍니다. 이제 저도 이제 차량 매입을 한 지 벌써 이제 10년이 넘어갔거든요. 그러면은 솔직히 보이는 곳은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 차를 아끼시는 분은 안 보이는 곳까지 깨끗하게 해놓으세요. 그래서 차를 볼 때, 아, 이분이 정말 애지중지하게 탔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언제냐면은, 물론 이렇게 봤을 때 그 트렁크 상태가 뭐 저희가 청소를 해놓긴 했지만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청소를 한다고 해도 이 안을 잘 보진 않아요. 근데 이 안 상태를 보세요. 관리를 진짜 잘 하시는 분들은 이쪽이 진짜 깨끗해요. 왜냐하면 관리 안 하시고 하시면 여기다가 막 쓰레기가 막 들어가 있거든요. 매입을 하러 갔을 때 그런 분들은 뭐 모든 분이 그렇진 않겠죠. 하지만 이 분은 정말로 차량을 너무 애지중지 하시면서 타신 분이 확실한 느낌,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그런 느낌 확 오는 거 있잖아요. 뭐 아실지 <laughs> 모르겠지만 저는 그 느낌을 확 받는 차량이 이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와, 차량 진짜 상태 너무 따봉입니다. 제가 왜 와우 와우를 많이 하냐면 진짜 보다 보면은 이거는 진짜로 차량 관리를 너무 잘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감탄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뭐 좀 듣기 거북하시다 <laughs> 이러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도 이제 객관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객관적으로 하고 싶은데 주관적인 생각이 조금 들어가다 보면은 이런 감탄사가 많이 나오곤 합니다. 자, 그러면 보조석 쪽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쪽 측면의 도장 상태를 한번 봐드릴게요. 보시면 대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양호한데 여기 부분에 보면은 문콕이 하나 있어요. 문콕이 조금 크게 약간 있고요. 여기 붓터치하는 흔적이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나서는 뭐 살짝살짝의 이쪽 면에는 문콕이 몇 개 있는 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보기 싫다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자, 보시면 타이어 휠은 생활기스가 남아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요거는 사진 첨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도장 상태는 매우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문콕은 몇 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도장면 상태는 깨끗하고요. 자, 여기 요쪽도 휠 기스가 좀 있어요. 이 부분도 사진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상태는 너무 끝내줍니다. 썬팅 상태는 너무 훌륭하게 잘 돼 있고요. 와, 이런 차량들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차 보실 줄 아시는 분 오셔가지고 딱 보면은 그냥 사가실 거예요. 그냥. 와, 그러면 이 상황에서 또 성능 그룹 저희가 항상 고지해드리죠. 좀 오늘은 깝 안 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쭉 보시면, 어우, 지금 보면 단순 교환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이 차량 보시면 운전석 휀다와 그 다음에 보조석 휀다. 휀다라는 부분 생소하신 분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이 휀다예요. 이 부분이 휀다고 이쪽은 이제 볼트 체결 부위가 되기 때문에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는 맞지만 단순 교환이 두 개 들어갔다라는 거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 보여드려야죠. 두 번째 장. 사람으로 따지면 건강기록부 같은 거고요. 자, 보시면 이 차량 쭉 보시면 뭐냐면 <laughs> 올양호, 올양호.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없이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또 20만 킬로를 주행이 넘어섰기 때문에 보증을, 엔진 미션 보증을 못 받으세요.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저희도 이제 검수를 막 돌아다니다 보면 엔진에서 새는지 미션에서 새는지 이런 부분 또 검수를 하거든요. 뭐 물론 국가에서 인증하는 업체에서 검수하는 것만큼은 못해도 저희가 다 검수를 합니다. 하지만 미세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인 거 정말 저희가 눈으로도 확인을 했고요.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 훌륭해요. 그리고 주행해 봤을 때 하체 잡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거든요. 뭐 물론 이 제네시스라는 차량 자체가 하체 부품도 좋은 부품을 쓰지만 너무 튼튼하긴 하지만 저희가 시험 주행했을 때 뭐 이제 저도 하다 보면 악셀을 밟아보고 브레이크를 밟아보면 하체가 덜렁거리거나 뭔가 잡음이 생기면 다 소리는 안 들릴지 몰라도 느낌으로 다 알잖아요. 그쵸? 아마 차 많이 운행해 보신 분이라면 한번 저희가 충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시간 드립니다. 오셔가지고 도로 주행할 수 있게끔 데코보드 막 방지턱 막 <laughs> 세네 개씩 넘어보고 할 수 있게끔 다, 아니면 또 공업사 가자고 하면은 또 공업사 가서 하체 다 띄워드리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오시면 정말 이 차량 보시면 반하실 것 같아요. 운행해 보시면 더 반하실 거고요. 자, 2016년식 제네시스 DH AWD 3.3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또 한번 보러 가셔야죠. 가시죠. 고! 자, 이제 상석에 앉았거든요. 진짜로. 와우, 이렇게 깨끗하다고요? 21만 킬로를 주행하고 2016년형인데 시트 상태 너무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너무 깨끗하고요. 와우. 제가 그래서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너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상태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진짜 실제로 오시면 금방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앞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앞열의 오디오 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12V 시거잭이 들어가 있고요. 와우, 진짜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따봉이에요, 진짜. 여기 보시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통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가 제가 봤을 때는 혼자 운행을 하신 거예요. 뒷좌석에는 거의 사용 흔적이 안 보일 정도로 시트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 양호하다. 진짜 다시 한번 따봉입니다. 자, 앞쪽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음 없이 잘 접혔다가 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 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버튼이 들어갔습니다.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자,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뒷열도 자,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예, 잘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지금 오시게 되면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예, 동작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생활의 흔적을 느껴지는 건 뭐냐면 이 운전석 시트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16년 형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세월의 흔적은 있고 21만 킬로를 주행한 차예요. 지금 보시면 그렇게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가격대도 되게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시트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그냥 생활의 흔적만 느껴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상태 너무 좋아요. 자, 들어가서 또 실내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실내에 탔거든요. 와, 진짜 감탄사가 계속 나옵니다. 실내 상태가 얘가 어떻게 2016년식에 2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의 실내 상태가 이렇다? 와우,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차주님이 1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관리 너무 잘 해주셨고 진짜 애지중지하면서 탄 느낌이 확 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데도 막 기스가 날 법도 한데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셨고요. 스티어링 휠 봐도 와우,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셨어요. 진짜로. 와, 진짜로 제가 이쪽에 보면은 그 이제 제네시스 DH 전기 모델, 그러니까 15년 3월 이전 모델하고 16년 모델하고 16년 모델하고 틀린 점이 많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얘가 처음으로 어드밴스드 에어백이 들어가서 이 제네시스 뿐만 아니라 얘가 초창기 모델 16년식부터 이 에어백이 들어갔다는 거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전에 전기형 모델들은 풋 사이드였어요. 이게 여기 <laughs> 없는데 풋 사이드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 파킹이 들어간 거죠. 오토 파킹이 들어가고 오토 파킹이 들어가면서 또 들어간 게 뭐냐, 오토 홀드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이렇게 오토 홀드 기능은 아시죠? 정차 시에 내가 브레이크에서 발을 띄어도 차가 움직이지 않아요. 악셀을 밟아야지만 차가 움직입니다. 잠깐의 시간이지만 제 오른발을 <laughs> 조금 휴식을 취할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죠. 또 우리 고객님들 중에 이 오토 홀드 버튼 기능이 있냐 없냐를 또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16년형 모델에는 오토 홀드가 들어갔고 스마트한 에어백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4세대 지금까지 쓰이는 에어백이 이 16년형의 초창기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14년 전기형 모델하고는 틀린 점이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설명이 너무 길었죠. <laughs> 자, 보시면 자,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정확한 주행거리가 21만 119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너무 이쁘죠, 제네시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보시면, 자, 오토 라이트 들어갔고요. 제가 항상 빼먹는데 이 제네시스는 paddle shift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fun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이 paddle shift가 들어가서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갔고요. 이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블루링크 가능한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듀얼 밑에 쪽으로 보시면 듀얼 오토 에어컨. 자, 진짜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제가 발견을 했어요. 요거 보세요. 와, 우리 PD님 진짜 자기 거만 이거 통풍 시트 틀어놓은 거 맞죠? <laughs> 아, 복수하는 거예요? <laughs> 에이. <laughs> 자, 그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자, 내비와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시거잭 2개, 2구가 딱 들어가 있고요. aux 단자와 USB 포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아까 <laughs> 보여드렸죠. 예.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LCD 창에 색깔도 이렇게 변하면서 이쁘게 변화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고요. 2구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아, 이 차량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키 구하기 힘들잖아요, 반도체 때문에. 근데 키가 2개 있다라는 거, 어우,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laughs> 너무 좋고요. 2구 컵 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공간 또 보여드려 볼게요. 야, 이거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사용해 모습 딱 보여지고 있고요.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 저희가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 가격 오픈하면서 또 가격적인 메리트 확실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너무 매력적인 이 차량, 정말 전차주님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병적 관리 해주셨어요. 저희가 이제 병적 관리 하신 분들 말씀드리면 환자라고 하거든요. 와우, 이분 진짜로 관리를 너무 잘 해주셨고요. 제가 드문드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분이 왜 관리를 잘 해주셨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로 제가 하면서 이렇게 주행거리 그래도 꽤 있잖아요. 근데 엔진 상태라든지 다른 부속들 보고 실내 상태 보고 미션 상태 보고 이런 거 봤을 때 정말 관리를 너무 잘해 주신 거예요. 진짜 따봉입니다. 진짜 2016년식 제네시스 DH AWD 모던 등급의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가격적인 메리트 확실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시세를 보게 되면 물론 비슷한 가격대의 차량도 있습니다. 하지만 얘처럼 이렇게 관리된 차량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이 차량 선택해 주신다면 정말로 good choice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차량 너무 진짜 빨리 나갈 것 같아요. 어쩌면 5일 안에 뭐 내일 영상이 올라오고 바로 전화 오셔가지고 팔릴 수도 있겠죠. 정말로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 감탄사 나오실 거라고 분명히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 1,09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한번 시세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진짜로 요 정도 급의 차량, 2016년형 차량 보시면은 거의 한 1150에서 좀 비싼 차들은 1200 중반선까지 나가는 가격대가 많아요. 하지만 저희가 정말로 가성비 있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 금액이 합리적이다, 그리고 차량 상태가 좋을 것 같다 생각 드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시기만 하면, 보시기만 하면 제가 볼 때는 그분 바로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빡! 소원성취, 팍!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